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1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97페이지에 있는 출애굽기 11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우리 1절에서 3절까지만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이제 1절에서 3절까지 오늘 주는 우리 제목은 이제 애굽 사람에게 위대하게 보인 모세 그랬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하나님이 선택하실 때에 부르실 때에 그때에 벌써 네가 바로 애굽 사람에게 하나님같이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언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자꾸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능력을 나타내니까 이 애굽 사람들을 보기에는 모세가 또 능력을 나타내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또 하나님이 이거는 자기가 모세가 자기를 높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모세를 높여준 거지요. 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실제적으로 능력을 많이 나타내니까 그렇게 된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인들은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이 능력을 많이 나타내 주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세상 사람들이 아주 우리를 존귀하게 위대하게 보는 거예요. 자, 1절을 봅니다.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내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남은 한 가지 재앙을 이제 일으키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앙이 이제 중에 보면 이제까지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재앙을 일으켰는데 이제 그 바로도 계속적으로 재앙을 일으키다 보니까 자기도 이제 모세만 보면 이제 막 현기증이 나고 막 스트레스 받을 정도인 거라. 왜? 모세만 나타나면 이제 모세가 말한 대로 다 되니까 이제 모세는 다시 우리 보지 말자 했다. 보지 말자. 그래서 모세도 이제 들어가서 그들과 오늘도 말을 합니다만 그 이제 쯤 되니까 하나님도 이제 마지막 재앙 하나로 끝을 내겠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정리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모세에게 마지막 재앙을 내리고 이제 너희들을 다 쫓아보내듯이 내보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2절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많은 가축을 모이고 있었어요. 엄청난 가축을 모이고 있는데 자기들 재산은 없지. 원래 나 애굽에 가 살았으니까. 자기들이 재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은금 폐물이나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가축이 유일한 재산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가축을 가지고 가기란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필연적으로 은금 폐물이 크게 많이 필요는 없지요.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금 폐물을 가지 않으면 나가기를 싫어하는 거라. 왜냐하면 자기의 재산들을 다 버리고 가면 사람들이 자꾸 주춤주춤 뒤를 돌아보는 거라. 롯의 아내처럼. 그래 하나님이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사람의 마음을 사리시고 그것을 다 가축을 은금 폐물로 바꾸어라. 예? 또 가볍게 또 가야 되고. 그리고 최대한 이제 은금 폐물로 바꿔라. 그렇게 이제 남은 것은 들어가겠지만 3절입니다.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그런데 마침내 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네? 잘 보게 됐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렇게 본 것이 아니고 여기에 보면 모세는 애굽 땅에서, 그래서 모세는 애굽 땅에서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위대하게 보였다. 위대하단 말은 아주 크고 높게 이 말이죠. 아주 크게 높게. 이거는 하나님의 신에 대한 위대가 아니고 사람의 소에게 위대를 말하는 거예요. 아주 높고 자기의 바로 왕이 있는데 바로 왕을 제일 높게 하고 자기들은 신처럼 섬기는데 왕이란 말은 왕을 신처럼 섬기는 걸 말하거든요. 그런데 그 바로 왕보다도 모세가 훨씬 더 높게 보인다. 크게 높게 보인다. 워낙 하나님이 능력을 많이 나타내 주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들을 아주 높게 존귀하게 위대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이 능력을 많이 베풀어 주셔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위대하게 보고 존귀하게 보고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경외해야 하나님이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렇게 해야 세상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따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저절로 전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옛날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천한 존재여서 요셉이 갈 때 그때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같이 밥도 안 먹었어요. 천한 것들이라고. 양놈, 우리나라 말하면 양반상놈이다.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계속적으로 되고 모세가 이런 이 능력을 나타내 하나님으로 서서 능력을 나타내기 이전까지 계속 그랬는 거야. 계속 그들은 종으로 살고 그들은 뭐 일도 안 하고 배짱이처럼 맨날 첫날 먹고 놀고 일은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을 다 지주고 전부 다 해줬는 거야. 농사 지주고 전부 종으로 그랬으니까. 예? 저거는 완전 먹고 놀았는 거야. 그런데 모세가 자꾸 능력을 행하니까 모세뿐만 유다뿐만 아니고 보일뿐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아주 존귀하게 보이는 거야. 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응? 아, 이거 대단한 백성들이구나. 대단한 신을 섬기는 사람들. 응? 그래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구걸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못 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아 나타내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를 도로 뭐요? 천한 구별을 하는 거야. 예? 잘나서 구별하는 게 아니고 천한 구별을 해가지고 안 만날라고 하는 거야. 예? 천한 것들이라 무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능력을 나타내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우러러보고 존귀하게 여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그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4절부터 8절까지 또 모든 처음 난 것이 다 죽으리라. 그렇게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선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4절 봅니다. 내가 애굽 가운데 들어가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겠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오면 성도들은 복이 되는데, 예? 복이 되는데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가면 세상 사람들에게는 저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 어쨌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도 오세요. 우리 마음에도 오세요. 우리 심령에 자꾸 오세요. 오세요. 예? 아까 우리가 내가 오늘 차를 타고 오는데 하나님이 숙천에 차를 떡 대고 있으니까 이 노래를 불러. 예. 구주를 영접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라 하는 거야. 자꾸. 예?
하나님이 영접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오세요. 자꾸 안에 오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예? 하나님을 자꾸 영접해야 돼. 자꾸 오시라고. 예? 어제 제가 계속 내일 또 시편 69편 말씀에 보면 거기도 보면 다윗이 자신을 자꾸 어느 역경 가운데서도 자꾸 하나님을 모시고 오시라고 했더니 하나님이 오셨다고 하면서 너희의 마음을 소생케 하라. 어? 이 말씀을 읽는 사람들, 이 시편을 읽는 사람들이 마음을 소생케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자꾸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자꾸 오시라 하고 자꾸 하나님은 위대하시다고 했더니 오셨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사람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말 안 듣는 거야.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내한테 자꾸 이야기하는 것도 있어. 우리 식구들한테도 말을 해. 예? 왜 안 부르느냐고. 예? 왜 안 모시느냐고. 예? 본인은 안 하니까 자꾸 내보고 독촉하는 거야. 예? 모시라고. 심지어 하나님이 내한테 이래. 나는 그 사람 안에 다 가고 싶은데, 너 그 식구 누구한테 나는 가고 싶은데. 그가 초청 안 한다 이 말이지. 내보고 가서 자꾸 이야기하라 하는 거야. 응? 하나님이 세상 사람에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응? 우리에게는 자꾸 오셔야 되는 거야. 오시라 해야 되는 거야. 와야 복이고 세상 사람에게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응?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응? 그게 하나님이 모세가 하나님을 모셨기 때문에 이런 능력이 나타나가지고 이래가지고 이 세상 사람들에게 위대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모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하나님이 언젠가는 우리가 모세가 하나님 모셨다고 해가지고 뭐 바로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거든. 때가 되면 하나님이 능력을 쫙 나타내주고, 응? 그 세상 사람들에게 또 그런 능력을 자꾸 나타내면 이 바로 왕과 그 신하들이, 이 말은 이 나라의 대통령과 국회의원과 장관들과 아주 높은 사람들이 아이고 그 목사님 아주 위대하다 이본다는 거 알겠나? 목사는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거야. 때가 되면 하나님이 모시고 있으면 때가 되면 하나님 그렇게 하는 거야. 때가 되면. 예? 처음부터 나중에 모시려고 그랬는데 나 그건 때 늦은 거야. 예?
5절 말씀 봅니다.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그래, 처음 난 것은. 하나님 애굽 땅에 들어가는데 왕이든지 신하든지 뭐 거기 뭐 애굽 사람의 종이든지 가축이든지 뭐 처음 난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이 다 죽이겠다고 그렇게 말한 거예요. 뭐 왕 뭐 밑에 사람 없는 거야. 그 사는 사람들은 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장자가 죽는다는 말은 다 죽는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 당시에 그 애굽 사람이나 모든 것이 뭐냐면 장자가 왕이 되고, 장자가 모든 재산을 다 그진 차지하고 이 제차들은 막 아주 조금씩밖에 안 줬거든. 그리고 장자가 죽는다는 말은 다 죽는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견본으로 하나 죽인 거지 뭐. 6절 봅니다. 애굽 땅에는 전무후무한. 그러니까 애굽 땅이 생기고 처음 있는 일이고 또 앞으로도 이런 일이 없다고 말이에요. 하긴 지금까지도 그런 일이 없지. 예. 그런 일들이 이런 게. 그래서 큰 부르짖음이 있다. 큰 부르짖음이. 부르짖음이 뭐예요? 하나님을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있다. 예? 살려달라. 예? 7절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는 여기 보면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않는다. 그렇게 막 바로 옆에 말입니다. 그 애굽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꾸 종으로 시키고 막 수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부려먹고 말입니다. 저거는 막 손가락도 까딱 안 하고 농사도 안 짓고 말입니다. 벽돌도 안 빼고 집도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새집 새집 좋은 집 지어놓으면 저거가 들어가가 살기만 사는 거야. 그렇게 묵고 놀던 그 인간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자손에게는요, 개 한 마리도 안 운다면, 개 한 마리도 안 짖는다면, 개 한 마리도. 예? 그렇게 하나님이 아주 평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오시니까 이렇게 평화로운, 예, 하나님 있는 백성들은 평화로운 사람이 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없는 그 애굽에는 큰 부르짖음이, 전무후무한 부르짖음이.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에게 모시고 살아야 되는 거야. 우리는 알겠어요? 모시고 살아야 되는 거야. 자꾸 오시라 해야 되는 거야. 와야 우리는 행복한 거라. 예? 평안하고 행복한 거야.
8절입니다. 왕의 모든 신하가 다 내게 내려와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 내가 나가리라 하고. 응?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막 먼저는 애굽 왕이 다시는 내 앞에 오지 마라 죽인다 그랬는데, 응? 이제는 모세가 바로에게 찾아가서 마지막 명령을 하는 거라. 어? 이 말 안 들을 거라요 하면서. 응? 그러니까 모세가 말하는 거예요. 이제 이 마지막 재앙을 통해서 당신들이 우리를 찾아와서 막 이게 뭐예요? 절하는 거. 절하면서 뭐예요? 우리 신이 더 여호와 하나님이 훨씬 더 위대하다. 우리를 제발 살려달라고. 어? 절하면서 나가라 해야 우리가 나갈, 그렇게 해서 우리가 나갈 것이다. 어? 옛날에 상상도 못할 말을, 응? 상상도 못할 행동이 이랬다가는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는데, 응? 하나님이 능력을 행해 주시니까 이 성도가 말입니다. 목사가 말입니다. 몰라 말하면 이 목사가 말입니다. 아주 힘이 충천해가지고, 예? 하나님 빼고 말이에요. 예? 세상 왕에게 가가지고 막 협박을 하는 거예요. 협박을 하고. 예? 그래서 이 모세가 심히 노하여, 예? 완전 바뀌어졌는 거라. 바로가 노하는 게 아니고 모세가 막 심히 노예가 이것들 막 두고 보자. 이걸 보고 우리가 모르겠냐. 하나님의 품성이라. 하나님의 품성. 예? 화내야 될 때 화내고 화 안 낼 때는 화 안 내는 거라. 모세가 자꾸 하나님 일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 품성이 되는 거라. 예? 그토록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고 능력을 나타내는데도 아, 이것들이 말을 안 듣는 거라. 예? 그리고 이제 이 백성들을 그냥 뭐 장자를 그냥 싹 개고 소고 뭐 종이고 뭐 싹 다 죽이려고 하는데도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나는 거라. 응? 죽인다 해도 이제는 막 완악하니까. 그러니까 이 모세가 노했다는 말은 하나님이 막 노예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노, 이런 것들이 다 있노. 예? 이렇게 완악한 것들이 다 있노.
이게 이제 세상 왕의 심정이고, 다시 말하면 세상을 잡고 있는 악한 영들, 그러니까 사단마귀의 품성이다. 품성이다. 이 세상을 잡고 있는 이 악한 사단마귀의 품성이다. 그런 사람들을 데려와서 우리가 전도해야 된다. 전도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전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라 하는 거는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막 큰 재앙을 내려서라도 결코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데려온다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전도. 우리가 하나님을 다 섬기는 이유다. 알겠죠? 계속 그걸 모시고 섬기고 있으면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런 때를 준다. 이런 때를 준다. 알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안 버리고 모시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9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 또 거기에는 악인일수록 하나님의 기적은 더 많이 일어난다. 그걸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또 말씀하는 게, 모세 네가 그렇게 해도 또 말 안 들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말 안 들을 것이다. 응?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고 말씀대로 모두 실행했는데 이런 계획을 말했다면 반드시 뭐요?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응? 바로도 짐작할 수 있고 그 신하도 짐작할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말씀해가지고 한 번도 아니고 10번 가까이 하나님이 한 번도 어기지 않고 그대로 다 됐는데 왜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람하고 사단마귀의 다른 점이 뭐냐? 사단마귀는 1000번을 재앙이 와도 1000번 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알겠죠? 사람은 안 그래요. 사람은 몇 번 하나님 앞에 살려주세요 하고 항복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인생들이 사단의 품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을 그렇게 자꾸 기적을 일으켜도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예, 사단의 품성이 있어서, 사단이 주인이 되어서 그 사단이 놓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그 사단이 그걸 잡고, 이 세상을 잡고 있는 사단이 잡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놓아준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사람의 품성으로 돌아오도록 하면 그 사람이 사람의 품성을 갖고 있으면 몇 번만 재앙을 일으키면 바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사람이 마귀에게 안 붙잡혀 있고 사람의 품성으로 돌아오도록, 이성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그렇게 우리가 자꾸 그렇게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도가 빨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단 마귀는 1000번을 해도, 아니 지금 이런 기적을 하나님이 능력을 1000번을 더 행해도 사단 마귀는 끄떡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단 마귀는 완전히 하늘나라에서 쫓겨내고 포기해버리고 지옥으로 보내버리고 절대 긍휼이 없는 거야. 절대 긍휼이 없다. 사단 마귀에게. 사람에게는 긍휼을 베풀지만 사단 마귀는 절대 긍휼이 없는 거야. 이와 같이 100번 해도 100번 다 하나님을 거역하기 때문에 이 바로의 품성이 바로 사단 마귀의 품성이요. 똑같다 하는 거다. 똑같다. 그래서 이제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안 듣는다는 거죠. 안 들으니까 하나님이 이런 큰 이제 유월절 능력을 행하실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그리고 자꾸 거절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뭐요? 실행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사단 마귀가 자꾸 거절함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요? 능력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사단 마귀가 거역하는 게 뭐요? 잘 된 걸 수 있는 거예요. 잘 된 것일 수. 왜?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큰 능력을 행해 주니까. 예. 안 그러면 우리가 더 큰 능력을 볼 수가 없는데. 예? 10절 말씀 봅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 행하였으나, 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은 능력을 행하였으나 그 말이죠. 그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였으므로, 그래서 완전히 악했으므로 그 말이에요. 완전히 악하다. 다시 말하면 사단 마귀와 똑같은 거예요. 완전히 악하단 말은 사단 마귀와, 인간이 사단 마귀와 똑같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똑같다. 네. 이꼴이다, 이꼴. 그리고 하나님은 악인도 쓰시지만 의인도 씁니다. 그러니까 악인 뭐요? 이 바로를 악으로 쓴 거예요. 예? 악으로 쓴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악인으로 쓰임 받으면 버림받습니다. 그리고 악인으로 쓰임 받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이 뭐요? 악인의 도구로 안 쓰는 거예요. 예? 우리가 마음을 강팍해 하고 아주 그렇게 악인의 행동을 따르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뭐요? 교회 나와도 악의 도구로 쓴다니까. 악의 도구로. 응? 악의 도구로 쓴다. 응? 교회를 괴롭히고, 응? 교회를 어지럽히고, 교회 질서를 넓히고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고 하는, 목사를 대적하는 그런 일에 쓰임받는다니까.
그리고 교회에 와도 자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려고 하고 그분을 자꾸 이름을 높이고 이래야 하나님이 때가 되면 선한 일에 선한 도구에 쓰임받는 거예요. 선한 도구. 왜? 하나님을 자꾸 찾고 하나님을 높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쓰는 거예요. 예? 바로는 다 평소에 이게 아주 악한 마음을 많이 품은 거지. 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자기 백성들은 일도 안 시키고 그 사람들을 막 농사 다 짓게 하고 집을 그만 지어도 되는데도 자꾸 막 벽돌 빼가 집을 짓게 만들고 공짜로 이스라엘 한다고 이스라엘 백성 괴롭히려고. 그게 평소에 뭡니까? 아주 악을 자꾸 품은 거지. 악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악의 도구로 써버린 거죠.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자꾸 악을 하면 안 된다. 평소에 자꾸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자꾸 우리가 오세요 오세요 뭐요? 우리를 선의 도구로 쓰는 거예요. 선의 도구로. 예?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죽도 밥도 아니고 안 되는 거라. 자꾸 오시락하고 불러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선의 도구로 쓴다니까. 말세지 말이에요. 특별히 하나님이 선의 도구를 많이 만들기를 원하고 하시는데 이 자꾸 하나님의 이름을 보고 하나님을 높이고 경외해야 하나님이 우리를 선의 도구로 쓴다. 선의 도구. 하나님이 능력을 자꾸 나타내기를 원한다. 나타내기를 원한다. 그런데 이와 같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사람이 없는 거야. 나타낼 사람이 없어. 늘 모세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를 붙잡고 일시키고 능력 주면 교만하는 거라. 그리고 하나님 쓸 사람이 없는 거라. 응? 모세처럼 다윗처럼 아무리 능력이 나타나도 응? 계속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겸손한 사람을 찾는데 그런 사람이 잘 없는 거라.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못 나타내는 거라. 능력이 없어 못 나타내는 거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세지 말에 모세처럼 다윗처럼 제자들처럼 쓰임받으려면 자꾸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 이름을 자꾸 높여야 하나님이 필요할 때 붙들어서 자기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귀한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 오셔서 더욱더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은혜로 말씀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도 모세처럼 다윗처럼 제자들처럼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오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붙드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인도해 주셔서 늘 겸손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될 줄 믿사옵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